안녕하세요. 케새TV 김미영입니다.
네, 오주원입니다.
예, 요즘 토탈영업TF에 대해서 설왕설래 얘기가 많습니다.
네, 네, 무슨 뭐 어디로 그러니까 뭐 수요 조사를 한대든 하더라, 뭐 어디에서 뭐 누구는 전화를 받았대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그러니까 토탈 영업 TF가 에서 직원들이 그러니까 일종의 재배치죠.
어떤 얘기들이 있는 거죠? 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작년 구조조정 때에 퇴사를 하지 않은 잔류를 결정했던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토탈영업TF가 2,500명 가량이 전국에 배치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공백 상권에 배치가 되었고 그거에 관련해서 여러 문제들이 많았었지요.
네, 그 뭐 원거리 발령이 나신 분들이 상당수가 있고, 그리고 교육이 아주 뭐 부실하게 됐다든지, 그리고 발령의 그 뭐 기준이나 원칙에 동의를 못하는 우리 직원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열심히 내가 회사 생활을 해서 미래를 승진도 하고 이렇게 하겠어. 라는 계획과 꿈이 있었었는데 직원들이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돌연사 하시거나 자살을 하시거나 하는 유감스러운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KT의 죽음의 KT라는 오명이 다시 되살아나고 그로 인해서 종교 시민사회 단체들이 대책위도 만들고 하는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지요.
네. 네.
네.
그 지금 보면 이제 이런 소문들이 도는 게 직원들이 되게 불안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는 이런 뭐 어떤 계획이든지 토탈 영업 TF에 대한 이 소문에 대해서 좀 투명하게 그 내용을 밝혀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뭐 온갖 이야기들이 많아서 예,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직원들이 또 불안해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지난주까지 B2C, B2B 네트워크 등등등의 그러니까 인력이 필요한 것을 수요 조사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돌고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수요 조사를 해라 했다.
네,
그리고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런 필요 인력들을 충원하고 면담하겠다. 그 면담 과정은 이러이러한 과정과 절차를 바꿔서 하겠다.
네.
이렇게 투명하게 얘기하면 안 돼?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네.
그리고 그 당사자들의 의견이 사실 가장 먼저 우선돼서 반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잘못들을 언제까지 계속 할 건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작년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필요한 인력들이 각 부서별로 존재하는 게 사실이고요. 그러면 그 부서에서 일 잘할 사람들을 뽑아가고 또 내가 가고 싶은 데랑 얘기해서 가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KT의 역량으로 쌓이고 그리고 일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그래서 KT가 일 잘하는 분위기, 시스템, 구조가 되는 것이 필요한데 이게 무슨 음성적으로 야야 저기 잘 보이면은 저기 간단다야 실적 좋으면 간 이렇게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예.
그 무엇보다 이런 내용들이 혹 어떻게 진행되는지 진행이 안 되는데 그 소문만 존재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대부분 우리 직원들이 이런 소문을 들으면 아, 곧 올 것이 오겠구나라고 이렇게 많이 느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들 결정을 이게 저희 노조를 그 배제하고 KT 노조하고 회사하고만 그 일방적으로 협의를 한단 말이에요. 그것도 비밀로. 이런 거에 대해서 우려를 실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작년 구조조정 합의해준 노조하고 그 회사가 거기에 이 잘못 결정된 일로 발생한 토탈영업 TF의 해결 방안을 그 논의한다? 이것 자체가 사실은 어불성설이죠.
말도 안 되는 거죠. 작년 구조조정을 일으켰던 당사자 일노조입니다. 그런데 싸바싸바 잘하고 잘 보이면은 또 어디 내가 원하는 데 갈 수 있어. 이런 분위기들로 만들어진다면 KT의 발전이 없는 것이에요.
네,
일을 잘할 수 있고 잘하게끔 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 새노조하고 그러니까 논의도 하셔야 하는 겁니다.
네, 네. 무엇보다 이런 일들은 당사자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하고 투명하게 진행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 KT 새노조가 작년 구조조정 이후에 너무 잘 싸운 게야.
네,
그래가지고 토탈 영업이 너무 좋다고, 우리 이대로 우리끼리 이렇게 일을 해나가면 안 되겠어? 토탈 영업이 없어지면 게 싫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일 열심히 잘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고, 새노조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투쟁했더니 토탈 영업 TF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을 좀 보내셨는데, 지금서부터는 우리들 똑바로 정신 차리고 일하는 구조, 일 열심히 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노동자들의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조직 개편, 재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요. 네, 네,
예. 자, 그러면 혹시 투명하게 안 되고 문제가 일어나는, 그러니까 문제인 것들이 보여진다면 새노조로 많은 많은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더 하실 말은?
아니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KT 새노조에게 힘을 많이 많이 실어주십시오. 새노조 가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